안녕하십니까, 고박사 티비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은 왜 전지전능하신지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가장 적절한 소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르는 것이 없고 못하는 것이 없는 분이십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전폭적으로 따라야 하는 이유입니다. 어떤 면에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지 알아보도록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즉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어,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스스로 있는 자다, 이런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호렙산에 올라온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말씀했습니다. 즉 에호워, 아세르 에호워 이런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읽는 것인데요. 이 히브리어는 에호워, 아세르 에호워 이런 뜻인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스스로 있는 자, 한자로 자존자다, 그런 뜻입니다. 이것은 야훼 또는 여호와라고 읽습니다. 야훼 또는 여호와라는 말은 독립적으로 존재한다, 스스로 존재한다, 독립적으로 누가 만들어서 존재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존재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또 하나님은 삼위일체로 존재하신다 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 삼위일체로 존재하신다는 것이고요. 또한 영으로 보이지 않게 존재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 삼위일체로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는 만물의 창조자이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보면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은 시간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에게는 과거나 미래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항상 현재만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죽음이라는 것이 없으십니다. 반면에 사람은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 속에 존재합니다. 과거는 또는 미래는 볼 수 없고 오직 현재만 볼 수 있을 뿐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태초부터 종말까지, 소위 우리가 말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과거 그리고 미래, 태초는 과거가 되겠죠. 종말은 종말, 종말이 미래에 다가올 그 시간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것까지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아래는 이러한 것을 나타내는 그림입니다. 자, 잠깐 설명해 보면 태초에 아담과 하와가 있었고 비씨 이천 년경에 아브라함이 있었고요. 비씨 천 년경에는 다윗이, 그리고 비씨와 에이디에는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연대이죠. 그 다음에 에이디 천 년 종교개혁 움직임이 일어났고 이천 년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정말 언제인지 다가올 시대를 나타내는 것인데, 여기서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전의 시대를 과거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후에 다가올 미래를 갖다가 우리가 이제 미래 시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과거는 볼 수 없습니다. 단지 역사의 기록을 통해서 단편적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는 어떻게 될지를 아무도 예측할 수 없고 볼 수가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단지 현재만 볼 수 있을 뿐이지요. 자, 여기 오른쪽 위에 텔레비전을 시청하고 있는 한 사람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자, 배우들이 극중에서 텔레비 안에서 이렇게 연기를 합니다. 시청자가 볼 때 어떤 사람이 나쁜 사람인지 좋은 사람인지, 그들이 좋은 일을 하는지 나쁜 일을 하는지, 어떤 것, 어떤 일들을 꾸미는지를 다 시청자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극중에 있는 배우들은 상대방이 무슨 일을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좋은 일을 하는지 나쁜 일을 하는지 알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시청자는 다 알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들은 각자 자신들, 자신의 맞닥뜨린 현실만 볼 뿐이지 그 주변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을 알지를 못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시청자와 같이 한눈에 그 모든 것을 다 간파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람과 하나님의 차이가 이와 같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또한 방법은 만물을 만드신 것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태양이나 달을 만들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사람들이 만물을 만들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것들에 대한 지식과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만일 그것들에 대한 지식과 능력이 있다고 하면은 얼마든지 사람도 그것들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에 대한 지식과 능력이 없기 때문에 사람은 태양이나 달을 또 각종 사물들을 만들지 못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는 하나님께서 육 일간에 만드신 창조물들이 나옵니다. 이것들은 무엇을 말하느냐? 이에 대한 완전한 지식과 완전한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이것들에 대한 완전한 지식과 완전한 능력을 가지고 만드신 분입니다. 그리고 모든 기능과 역할을 그것에 부여해 주셨습니다. 해에게 어떤 기능을 하고 어떤 역할을 하고, 나무에게, 물에게, 이렇게 땅 모든 것들에게 그 기능과 역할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만든 자의 권한입니다. 자, 성경에는 많은 기적과 이적들이 있습니다. 홍해 바다를 갈랐다는 말씀, 해와 달을 멈췄다는 말씀, 또 죽은 자를 살리셨다는 말씀이 있고, 오병이어의 기적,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가지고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오천 명도 먹고 열두 바구니를 남겼다. 그 외에도 많은 기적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셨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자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성경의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허구다, 가짜다, 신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에 대한 완전한 지식과 완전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만들 수 있고 그들에게 기능과 역할을 부여하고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는, 소위 말하는 우리가 기적이라는 것을 마음대로 일상적으로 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사람은 만든 자가 아니기 때문에 마음대로 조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뒷벽에 배경에 보면은 드론을 조작하는 사람의 모습을 봅니다. 자, 드론을 어떻게 조작합니까? 사람이 이것을 만들었기 때문에 조작하는 것입니다. 만일에 개나 사자나 이런 동물에게 이것을 드론을 조작해라 해보라고 한번 이 조종기를 맡겨보세요. 그들이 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왜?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그 지식과 능력이 없기 때문에 조종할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시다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즉, 안 계신 곳이 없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현실만이 아니라 사후세계, 죽음 세계에도 계신다는 말씀이고요. 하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땅에도 계신다는 겁니다. 천국에도 계시고 우리 살고 있는 이 땅에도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이죠. 물질 세계만이 아니라 영적 세계, 보이는 세계, 보이지 않는 세계에도 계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시공간을 초월해서 존재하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시공간의 제약을 받아서 오직 현실에만 존재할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시공간을 초월해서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자존자입니다. 독립적으로 자존해서 존재하신 분입니다. 과거나 미래가 없이 항상 현재에 존재하시는 분이고 모든 만물을 만들으셨습니다. 그것에 대한 완전한 지식과 완전한 능력을 가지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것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무소부재, 시공간을 초월해서 어디든지 존재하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